안녕하세요. 안초령입니다. 오늘은 블록스프루츠에서 낚시대와 미끼 업그레이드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. 먼저 가장 기본적인 낚시대를 얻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낚시대를 얻으시려면 낚시대를 주는 엔피씨에게 가셔야 합니다. 먼저 일 세계에서는 눈섬 선착장에 있고 이 세계에서는 부도의 스폰지점, 삼 세계에서는 항구에 있습니다. 이 엔피씨들에게선 일반 낚시대와 일반 미끼를 구매하고 물고기를 판매할 수 있습니다. 또 물고기 도감과 직업 통계도 볼 수 있습니다. 다음은 낚시대 업그레이드와 더 좋은 미끼를 얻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는 골드 낚시대입니다. 골드 낚시대는 일 세계 하늘섬 아래에 낚시 관련 퀘스트를 주는 엔피씨가 있는데 이 엔피씨에게서 퀘스트를 총 열다섯 번 클리어하시면 골드 낚시대를 제작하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더 좋은 미끼를 얻는 방법은 이 엔피씨에게서 퀘스트를 세 번 클리어하시면 이끼 미끼, 그리고 열다섯 번 클리어하시면 좋은 미끼를 얻을 수 있습니다. 이제 이 세계로 넘어가 보겠습니다. 이 세계에서는 삼 세계로 가는 엔피씨 옆에 퀘스트가 있습니다. 이 세계 엔피씨에게서 열다섯 번의 퀘스트를 깨시면 상어 낚시대를 얻으실 수 있고 열 번 완료하시면 심해의 미끼, 스물다섯 번 완료하시면 얼음 미끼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. 이제 삼 세계로 가보겠습니다. 삼 세계 엔피씨는 히드라 마을에 있습니다. 이 엔피씨에게서 무려 마흔 개의 퀘스트를 완료하셔야 쉘로드라는 낚시대를 얻으실 수 있고 열 번 완료하시면 에픽 미끼, 열다섯 번 완료하시면 육식동물 미끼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히든 낚시대인 보물 낚시대가 있는데 이 낚시대는 삼 세계에서 낚은 상자에서 낮은 확률로 나오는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오늘은 블록스프루츠 낚시 컨텐츠에 대해 알아봤습니다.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 그럼 이만.